수도 없잖아요? 저도 잘 섰는데. 이게 장사 좀 되세요?
예, 잘 돼요.
평소보다 얼마나 많이 돼요?
평소? 옛날하고는 좀 틀리지만은 그래도 명절인데 좀 더 나가대.
이 아줌마가 잘해서 우리는 꼭 여기 와서 떠요.
맨날 나와 이모가 이뻐서.
아.
우리는 꼭 여기 와서 떠요.
아니, 여기 사장님 가게에만 오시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?
아니, 잘해주잖아요.
잘해주세요?
그리고 또 마침내게 또 포가 두껍다 않고 얇다 않고 잘 떠.
아, 이게 포를 어떻게 뜨느냐?
야.
그것도 굉장히 큰 실력 차이군요.
거의 하루에 10시간 정도, 10시간 정도 하는 거죠.
인터넷 방송 같은 거, 유튜브에 하는 거 있잖아요. 똑같아요?
그럼 똑같아요. 더 주는 거예요, 저기보다.
아, 딴 데는 막 조금씩 주고,
5개에 5,000원에 저기는 파는데 여기 6개 주잖아요.
여기 6개 5,000원?
그럼 이거 얼마나 싸요?
아.
사장님이 그러고 얼마나 그러고 김도 얼마나 맛있다고 나는 여기 와서 사가는 걸 맨날.
아, 그래요? 사장님 왜 이거 안 올리셨어요?
아, 요즘 뭐 경기가 다들 어려운데, 예?
잘 지내시죠?
네, 네, 네. 어떻게 지내세요?
똑같죠, 뭐 시장. 이제 뭐 명절 밑에 이제 손님들 좀씩 많아지고
아. 작년하고 비교하면 어때요?
아직까지 그래도 전통시장 갈수록 손님이 그래도 좀 줄어드는 편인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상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.
저 사람들이 경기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쓰질 않아요. 어.
많이 파세요.